안녕하세요. 2탄으로 돌아온 아이와 함께 홈트입니다. 요즘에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져서 스마트폰과 뗄래야 뗄 수가 없죠. 그래서 거북목과 라운드 숄더가 많이 생기는데요. 오늘은 그 문제점을 해결해 보겠습니다. 몸의 뒷면을 다 벽에 한번 붙여보세요. 서 있는 것만 해도 운동이 굉장히 많이 되는데요. 그래도 그냥 넘어갈 수는 없죠. 여기서 효과를 더 주기 위해서는 한국무용 팔동작을 같이 해보겠습니다. 팔을 어깨 높이로 올리시고, 자, 한 손 뒤집어서 감고, 반대쪽 뒤집어서 감고, 반대쪽 뒤집어서 감고, <laughs> 다시 반대쪽 뒤집어서 감고, 이 동작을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요. 이때 팔이 벽에서 떨어지지 않게 최대한 붙여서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동작이 좀 익숙해지시면, 자, 점점 점점 앞으로 등을 기댄 상태에서 걸어가 보세요. 그러면 투명 의자에 앉게 되는데요. 이때 똑같이 뒷면을 다 벽에 붙이고 배에 힘을 주시고 허벅지 안쪽에 힘을 주신 상태에서 똑같이 어깨 높이로 팔을 올리시고, 자, 뒤집어서 감고, 뒤집어서 감고. 이때 고개가 이렇게 숙여지면 안 돼요. 딱 등 대고 바른 자세에서 이 운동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간단한 운동으로 매일매일 꾸준히 하시면 바른 자세, 바른 몸으로 즐거운 여름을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. 안녕!